그 다음으로 우리가 고려할 토픽은 객체지향 프로그래밍입니다. 아, 최근에 대부분의 모던한 프로그래밍 언어는 객체지향 feature를 제공해 줍니다. 아, 파이썬도 마찬가지고요. 아, 특히 최초로 객체지향 프로그래밍 언어를 지향한 자바 같은 경우에는 어, 아주 객체지향의 모습을 잘 갖추고 있고요. 또 C를 개선해서 씨 플러스 플러스가 나올 때 그러한 객체지향이라는 어떠한 아주 nice한 feature를 embedded하게 됐죠. 어, 최근에 나온 뭐 Golang 같은 경우에는 객체지향 feature를 가지고 있지는 않지만, 하지만 객체지향을 아주 잘 구현할 수 있게 여러 가지 장치를 만들어 놓았습니다. 어, 객체지향은 우선 모델링하기 쉽고요. 그 말은 뭔가 하면 어떠한 requirement에서 객체를 뽑아내기 쉽고요. 따라서 어떤 requirement 분석이라든가 시스템을 설계하거나 할 때 아주 효율적으로 우리가 프로그램을 개발할 수 있게 하는 중요한 장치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 과 내에서도 객체지향 프로그래밍이라는 어떠한 클래스가 존재하는 것이죠. 코스가 존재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제 그 파이썬에 있는 객체지향 프로그래밍 feature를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 시간 모든 것을 자세하게 다루진 않겠지만 어, 제가 이번 학기에 에, 뭐 한두 시간 정도는 객체지향 프로그래밍에 대해서 더 말씀드릴 드릴 기회가 있을 겁니다. 그때 더 자세히 말씀드리고 이 시간에는 어, 객체지향의 컨셉이라든가 파이썬에서는 어떻게 그런 것들을 구현하는지를 간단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클래스는 무엇일까요? 어, 클래스는 기본적으로 어떤 object를 어떤 template 형태로 만드는 것인데요. 그러한 template은 기본적으로 속성과 동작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를테면 아래에 보시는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이 자동차의 색상이라든가 속성, 어떠한 어, 값, 혹은 변수로 정의될 수 있는 거죠. 이를테면 우리는 검은색 차가 있을 수 있겠고요. 빨간색 차가 있을 수 있겠고요. 그리고 또한 주황색 차라든가 파란색 차라든가 녹색 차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자, 우리가 이 자동차를 대표하기 위해서는 색상이 하나의 속성, 그리고 어, 특정한 자동차를 정의할 수 있는 하나의 대표 성질이 되는 것이죠. 자, 속성, 속도는 어떤가요? 속도는, 속도는 어떠한 다이내믹한 성질일 수 있습니다. 이를테면 우리가 어떠한 차를 가속할 때의 현재 속도 혹은 감속할 때의 현재 속도를 정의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으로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클래스의 동작입니다. 동작은 실제로 어, 이러한 속성값을 바꾸는 어떤 operation들, 행위들을 가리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자동차에 대한 어떤 행위를 정의할 때 아, 가속하거나 감속하거나와 같은 동작을 정의할 수 있죠. 그런데 이러한 동작들은 기본적으로 속성과 아주 관련이 깊습니다. 물론 어, 가속하거나 감속하거나 할 때 색상을 바꿀 수 없지만 여기 보시면 속도는 우리가 자, 감속하면 속도를 줄이는 것이고 가속하면 속도를 늘리는 것이죠. 그래서 속도가, 속도 같은 경우에는 다이내믹한 어떠한 성질이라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어, 그 컬러 같은 경우에는, 색상 같은 경우에는 어, static한 그러한 속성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어쨌든 어떤 object를 우리가 하나의 template으로 정의하는, 성질로서 정의하는데 혹은 동작으로 정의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 클래스 안에는 이렇게 속성과 어, 동작들의 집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속성과 동작을 하나의 tuple로 만들어서 클래스를 만드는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클래스가 정의되면 생성자에 의해서 소위 말해서 우리가 객체로 만듭니다. 객체화한다든가 아니면 어, 클래스를 instantiation 한다고 얘기합니다. 보통 instantiation 하면은 어떠한 instance를 만드는 것이죠. 그래서 어, 정의되어 있는 template에서 instantiation 시키면 instance가 만들어지는 것이죠. 클래스를 생성하면 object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object는 실제로 우리가 어, 어떠한 차의 속성이나 동작을 이렇게 정의했으면 그러한 것을 실제로 가지고 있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자, 클래스에서는 속성을 컬러나 스피드로 나누었지만 자, 실제 객체에서는 색상이 black이다, red다, yellow다, blue다, green이다 하는 것이고 속도는 가속하거나 감속하는 것에 따라서 서로 다르게 될 수 있겠죠. 자, 보시면요. 우리가 여기서는 어떻습니까? 어, 이 클래스에서는 색상의 속도가 하나죠. 그러나 객체화된 것들에는 나름대로의 색상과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가속하는 것이나 감속하는 동작은 아주 유사할 수는 있습니다. 유사할 수는 있겠지만 어, 색상의 속도는 서로 다른 것이죠. 어, 심지어 심지어 우리가 어떠한 동작을 그대로 우리가 어, 각각의 클래스가 각각의 클래스가 가지고 있을지라도 자, 객체들이 이러한 동작을 조금씩 다르게 할 수도 있어요.
자, 어쨌든 클래스를 정의하는 것은 자, 반드시 기억해 둬야 할 것은 속성과 동작으로 나누어지는데 이 속성은 static한 속성이 있을 수 있겠고요. 다이내믹한 속성이 있, 있겠고요. 클래스를 생성하면 객체가 되는 것입니다. 객체는 나름대로의 속성값을 갖습니다. 물론 동작은 우리가 쉐어할 수도 있겠지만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Golang을 가보시면 이 실제로는 클래스를 만들 때 어, 속성과 동작을 Golang에서는 따로 만듭니다. 그래서 어떠한 객체가 속성만을 갖고요. 동작은 여러 클래스가 쉐어할 수 있게 합니다. 예, 좀 다르게 만들어지고 있죠. 하지만 이 파이썬에서는 일단 어, 요 속성과 동작이 하나의 페어로 간다는 것을, tuple로 간다는 것을 꼭 기억해 두시도록 하세요. 자, 그래서 파이썬에서는 어떻게 정의하는가 하면 이런 식으로 클래스와 카, 예, 카를 클래스로 정의하겠다. 이 클래스를 정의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자동차의 클래스를 정의하는 것이죠. 자, 어떻게 정의되어 있는가를 좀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자, 보시면 카라는 것이 있죠. 자, 여기 생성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생성자. 생성자는 무엇인가 하면 어떠한 클래스를 생성할 때 항상 호출되는 함수를 가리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카를 우리가 나중에 아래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객체화 하거든요. 그래서 어 떻게 하는가 하면은 어, 여기 보시면 init이라고 되어 있죠. 이 init은 생성자인데 이것은 init은 자, 생성자를 위한 키워드입니다. 다시 말해서 모든 클래스는 자, 여기 underscore underbar가 두 개 있는 두 개의 언더바가 앞뒤로 prefix나 postfix로 붙은 그 init, init이 존재해야 되고요. 그리고 꼭 기억해 두세요. 이 보시면 괄호 안에 셀프가 반드시 들어가야 됩니다. 예. 어, 파이썬에서는요. 파이썬에서는 그 클래스 내에 있는 모든 def로 된 우리 이것을 보통 그 method라고 부르거든요. 함수라고 부르지 않고 method라고 부릅니다. 클래스 내에 있는 함수는 보통 method라고 부릅니다. 그러나 클래스 말고 어, 따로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것들은 함수라고 부르고요. 기억하세요. 클래스 내에는 method와 그리고 어, 속성값들이 존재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에, 그 파이썬에서 파이썬에서의 모든 method는 자, 반드시 그 첫 번째 파라미터로 셀프가 들어가야만 해요. 꼭 기억해 두셔야 돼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파이썬에서는 클래스의 method를 정의할 때 method의 파라미터의 첫 번째 값은 항상 셀프이어야만 합니다.
네, 제가 강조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제 실제로 사용하는 파라미터가 되는 것들이고요. 그래서 자, 보세요. 우리가 클래스를 생성할 때는 제일 처음에 어떠한 값을 받는가 하면 컬러와 스피드를 받는데 스피드는 지금 뭘로 되어 있죠? 자, 이것이 아까 우리 공부한 자, 디폴트 값을 갖는 그러한 어, 매개 변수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스피드를 따로 넣지 않으면 스피드 값은 그냥 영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자, self dot color, self dot speed로 해서 이것이 뭐죠? 이 클래스 내에 있는 로컬 변수들입니다. 이것은 지금 우리가 파라미터를 받아들이는 요 변수들을 가리키는 것들이고 요것들을 이제 실제 자동차의 속성 값으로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앞서 우리가 이런 차들이 있었죠. 요 속도, 색상, 요 색상 속도, 요 값들을 가리키는 겁니다. 요것이 바로 self dot color, self dot speed가 되는 거죠. 생성자는 생성자는 만들어질 때 무조건 실행이 됩니다. 그래서 아래 보시면 자, 우리가 다섯 개의 car object를 만든 거죠. 그리고 자, 이렇게 클래스 이름 그리고 어, 생성자의 파라미터 black이 뭐죠? 컬러고요. 그리고 뒤에 영이 스피드입니다. 두 번째 car는 자, 색상은 red고 초기 값을 백이십으로 뒀습니다. 이 차는 만들어지자마자 스피드가 백이십으로 달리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yellow고 그리고 초기 스피드가 삼십으로 되어 있는 것이고요. 그러면 여기 self speed 혹은 self color가 각각 yellow나 삼십이 되는 것이죠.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는 겁니다. 자, 그러면 method라 불리는 멤버 함수는 어떻게 정의할까요? 그냥 여러분 함수를 정의하듯이 이렇게 def 사용해서 함수 이름, def 사용해서 함수 이름을 넣으시면 돼요. 사실은 멤버 함수 혹은 method 함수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반드시 첫 번째 파라미터는 셀프가 돼야 되고 심지어 이 멤버 함수에 다른 파라미터가 없을지라도 반드시 이 셀프는 포함되어야만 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앞서 우리가 셀프 어, 멤버 변수였던 이 self dot speed, self dot speed를 어떻게 하고 있죠? 십씩 늘려가게 하거나 혹은 십씩 줄이고 있습니다. 이것이 지금 자, 아까 우리가 만들어 놓은 car라는 클래스의 멤버 함수 혹은 동작이 되겠습니다.
자, 이런 함수를 우리가 앞에서는 이렇게 생성했고요. 어떻게 이 멤버 함수를 사용할 수 있을까요? 자, 아래에서 좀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카투가 뭐였죠? 카투가 요, 자, 요거였죠. 그래서 색상이 빨간색이고 초기값이 십인 그런 차였습니다. 그 차를 어떻게 하고 있죠? 스피드를 다운하면 자, 여기 함수를 요 함수로 요 함수로 호출하는 거죠. 그래서 백이십에서 자, 마이너스 십을 해서 백십으로 변경이 되는 것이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식으로 이해해 보도록 하시고요. 요걸 여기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들이고요. 자, 그리고 지금 어, 카포를 speed up 하면은 자, 이 영이 자, 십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임의로 우리가 이렇게 자, 어, 카쓰리의 색깔을 purple로 바꾸거나 또, 또 카파이브의 스피드를 자, 백으로 바꾸거나 할 수 있습니다. 이때는 뭐 self dot speed나 self dot color를 사용할 필요는 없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 정리해 보시면 자, 클래스는 뭐라고요? 클래스는 자, 속성과 동작을 하나 pair로 tuple로 묶은 것이죠. 사실 속성들과 소위 말해서 멤버 함수로 구현되는 이 동작들을 묶어 놓은 것들입니다. 하나의 클래스로 정의해 놓은 것이고요. 이것들을 우리가 생성하면 객체가 되는 것이고 혹은 instance가 되는 것이고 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자, init이라는 어떠한 생성자를 통해서 생성할 수 있고요. 또 자, 이와 같은 방법으로 우리가 어, 객체의 멤버 함수라든가 또 객체의 멤버 변수를 바꿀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객체를 이야기하면서 혹은 클래스를 얘기하면서 객체지향 프로그래밍을 얘기하면서 항상 나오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 연산자 중복입니다. 자, 앞서 제가 그 변수를 이야기할 때 어, 말씀드렸던 것이 자, 정수를 위한 덧셈과 그리고 실수를 위한 덧셈은 다르게 구현할 수 있다. 또 실제로는 다르다. 특히 나누기 같은, 같은 경우에는 파이썬에서는 정수를 위한 것은 하나죠. 실수를 위한 것은 두 개의 슬래시가 만들어집니다. 그게 이제 우리가 사용되는 기본적인 원칙이고요. 다시 말해서 어, 어떠한 똑같은 오퍼레이터라 할지라도 자, 어떠한 변수 형태에 따라서 어, 변수의 타입에 따라서 데이터의 타입에 따라서 다르게 행동해야 되는 것이죠. 이를테면 여러분께서 아마 파이썬에서 자, string 있어요.
이렇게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내가 string 이예요. 다르게 해볼까요? 자, hello world를 하면 자, 여러분께서 이걸 프린트 해보시면 뭐가 나오죠? hello world가 실제로 찍힙니다. 물론 여기 제가 space가 있다고 가정을 하고 hello world가 찍힐 겁니다. 그런데 이 더하기는 이를테면 우리가 일 더하기 이는 뭐였죠? 삼이었죠. 자, 컴퓨터 입장에서는 자, 일 다음에 이가 나오면은 더하기를 하면은 삼이라는 걸 찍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는 어떻습니까? 두 개의 string을 붙이는 거죠. 그러면 달리 말하면 자, 더하기는 자, string이 나오면 두 개를 소위 말해 합치고 우리가 영어로 말하면 어, concatenate 한다고 하고요. 그리고 자, 만약에 숫자가 나오면 어떻죠? 숫자가 나오면은 자, 두 개의 수를 합치는 거죠. 예. 뭐 합친다 합친다 사실은 똑같은 말이겠지만 어, string을 합치는 거하고 어떤 숫자를 합치는 것은 전혀 다르게 행동하는 것이죠. 자, 이렇게 우리가 하나의 operator라 할지라도 어떠한 수가 오느냐, 아, 문자가 오느냐에 따라서 다르게 행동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만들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러한 연산, 똑같은 연산자지만 다른 행위를 할 수 있게 하는 것을 우리가 연산자 중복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일예로 다음의 예를 보시겠습니다. 우리가 그 equal, double equal을 앞서 우리가 자동차 정의했었죠. 자동차. 자동차 클래스를 정의했었는데 이 자동차와 자동차 같은가를 저희 확인하고 싶은 겁니다. 근데 뭐와 같아요? 속도 말고 우리가 칼라만을 같아도 두 자동차가 같다라고 정의하고 싶은 거예요. 자, 그때 우리가 요 equal을 이용해서 두 차를 비교할 수 있게 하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정의하면 되는가 하면 자, 그 클래스 내에 이러한 operator를 주시면 돼요. 이러한 자, 멤버 함수를 두시면 자, 여기 앞에는 double score, 아, double underbar입니다. Double underbar equal double underbar 그리고 셀프, 여기는 car는 뭐죠? 클래스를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면은 자, self의 car와 자, 두 번째 나온 B의 car의 컬러를 비교해서 같으면 사실 요건 뭐가 나오는가 하면 같으면은 true가 출력이 되고요. 다르면은 false가 출력이 됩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equal을 정의함으로써 실제로 우리가 이렇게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우리가 앞에 car 투나 car 식스, car 쓰리나 car 식스를 모두 클래스에서, car라는 클래스에서 어, 객체화된, 생성된 어떤 객체들이었죠. 이런 것들을 이제 비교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만약에 이것들이 정의되어 있지 않으면, 이것들이 정의되어 있지 않으면 사실은 이 비교가 불가능합니다. 그러면 자, 요 이 double equal, double underbar equal double underbar 이것은 요 double equal을 위해서 존재하는 어떠한 어, 함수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보통 우리가 overloading 시킨다라고 얘기합니다. 원래 이것이 있는데 원래 시, 원래 이것이 있는데 다시 이런 걸 정리함으로써 만약에 이런 케이스 car라는 클래스가 들어와 서로 비교하라고 하면 이제 car라는 속성을 보고서 이 함수를 불러서 비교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이거는요. 자, double equal은 숫자에 대해서도 이것이 정의, 정의가 되어 있고요. 또 문자에 대해서도 문자열에 대해서도 이 double equal이 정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 여기서는요. 그 두 자동차 객체를 비교하기 위해서 정의해 놓은 거예요. 여러분이 정의해 놓으신 거죠. 자, 이런 것들을 우리 연산자 중복이라고 부르는 것이죠. 또 보시면 문자열을 문자열로 어떠한 것을 변환하기 위한 이러한 함수가 존재할 수 있고요. 그래서 보시면 어떻습니까? 보시면 지금 요것을 이런 식으로 정의를 하면 자, 뭐를 리턴하는가 하면 자, self color와 self speed, car와 speed를 컬러와 스피드를 뭐하죠? 자, 칼라는 얼마다 혹은 스피드는 얼마다 라고 이렇게 리턴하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어, 이게 지금 사실은 프린트가 어, 파라미터로 string을 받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요 car를 그냥 불러도 요 함수가 실행이 되면서 이렇게 찍히는 거죠. 나중에 lab을 통해서 제가 좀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아마 조금 이해하기 어려우실 텐데 어쨌든 우리가 보통 overloading이라 불리는 이 연산자 중복 같은 경우에는 자, 어떠한 특정한 operator에 대해서 다양한 어, 데이터 타입에 대해서 또 다양한 경우에 적용할 수 있도록 어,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앞서 우리가 자, double equal을 자, 뭐 어떤 숫자라든가 문자 열에만 적용되었다고 하면 여러분이 만드신 자동차 car라는 클래스도 적용시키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정의를 하면 이제는 우리가 double equal을 자, car라는 객체를 위해서도 뭐 할 수 있습니까? 이제 사용할 수 있는 것이죠.
네. 아주 중요한 컨셉이자 재미있는 컨셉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중복 가능 연산자들 돼 있죠. 그래서 자, 우리가 이러한 operator들을 우리가 정의를 합니다. 사용한, 사용하는 예예요. 그런데 우리가 우리 나름대로의 string, 우리 나름대로의 length, 우리 나름대로의 뭐 temp in object 뭐 등등을 만들고 싶으면 자, 요 함수를 뭐 하시면 돼요? 재정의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앞서 우리가 자동차 클래스의 double equal을 적용시키기 위해서 어떻게 했죠? 요 함수를 재정의했었죠. 사실은 중복 정의하는 것, 중복 정의하는 겁니다. 재정의하는 것은 아니고요. 중복 정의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자동차가 만약에 요 double equal을 통해서 비교가 되면 아까 우리가 정의한 어, 자동차의 색깔로서 두 개가 같다 틀리다를 비교하는 그 함수가 호출되게끔 만드는 겁니다. 자, 이해하시겠죠? 자, 그 다음으로 우리가 클래스를 얘기할 때 항상 나오는 것이 상속입니다. 자, 상속이라는 것은 어떤 것인가 하면 어떤 특정한 클래스의 어떠한 속성이라든가 동작을 어, 다른 클래스가 그대로 이어받아서 그대로 사용하던가 확장하던가 아, 재정의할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 파이썬에서는 아까 우리가 car라는 클래스를 정의했는데 여기서는 supercar를 car라는 속성을 그대로 이어받아서 자, 확장할 겁니다. 자, 아까 우리 car를 정의할 때는 자, 그 생성자가 컬러와 스피드, 스피드만 있었죠. 근데 이번에는 비터보라는 자, 비터보라는 생성자에 사용되는 파라미터를 이렇게 하나 더 집어넣어서 자, supercar를 아, car를 확장한 그러한 클래스로서 만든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러한 속성값이 하나 더 붙죠. 여기 보시면 어떻습니까? 자, 우리가 supercar의 생성자는 비터보 equal true라는 것이 하나 더 붙었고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supercar가 어, 생성될 때에는 자, 이 supercar가 상속한 car의 init을 그대로 수행을 하고 또 뭐도 수행을 하죠? 자기만의 고유의 속성 값을 다시 초기화하죠. 이렇게 우리가 어, 클래스를 상속하고요. 또 클래스를 확장할 수도 있습니다.
클래스의 생성은 똑같습니다. 야, 클래스의 생성은 여기에 그 init 값, 생성자의 파라미터를 그대로 사용할 수 있고요. 또 아까 우리 car에서 사용하던 동작 speed up이나 혹은 speed down을 그대로 사용할 수 있고, 또는 재정의해서 아까 우리 speed up이나 speed down을 정의했었죠. 똑같은 이름으로 재정의해서 supercar만의 speed up이나 speed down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아시겠죠? 그래서 보시면 뒤에 보면 재정의가 나오죠. 이번에는 어, setTurbo라는 method를 만들고요. 그리고 speed up이나 speed up을 좀 재정의한 것이죠. 재정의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어, supercar의 클래스에서 생성된 그 object는 이제 speed up을 사용하게 되면 car에 있는 speed up의 함수가 아니라 supercar에 정의된 이 함수를 자, 불러서 사용하게 되는 것이죠. 자, 이것으로서 이제 파이썬에 대한 기본적인 어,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한 비디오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전해드린 것은 아, 파이썬의 기본적인 내용들이었습니다. 어떠한 syntax가 있는지, 또 중요한 semantics를 가지고 있는지, 특히 여러분께서 꼭 기억해 주십사 아, 부탁드리는 것은 아, 파이썬이 변수를 다루는 방법, reference로 다룬다는 것이죠. 그런 것들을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파이썬과 관련되어 있는 많은 소스라든가 또 예제 문제, 또 여러분께서 어떤 코드상의 어려움이 있을 때 어떻게 풀어야 할지 모를, 모를 때 여러분께서 구글링을 해보시면 뭐 Stack Overflow라든가 다양한 블로그에서 파이썬의 코드를 제시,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아, 그런 것들을 좀 뜯어보시면서 중요한 것은 그러한 모든 코드를 여러분이 이해하시고 써야 한다는 겁니다. 아, 사실 어떤 분들은 숙제를 내시거나 아니면 어떤 프로그래밍을 하실 때 다른 사람의 코드를 그대로 가져오죠. 어, 문제는 가져오는 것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물론 어, 저작권법에 위배되지 않는다고 하면 그러한 코드를 가져서 쓰는 것은 별 문제가 되지 않겠지만 아, 중요한 것은 그 코드를 이해하지 못하면 그 코드 자체에 버그가 숨어 있을 수 있고 또 이것이 에, 원 프로그래머, 그 code piece를 만든 그 프로그램의 의도와 여러분이 사용하고자 하는 의도가 완전히 일치, 일치되지 않기 때문에 어떤 부분에서는 불일치가 일어나기 때문에 언젠가는 그 코드로 인해서 어려움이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의 코드를 갖다 쓰실 때에는 반드시 이해하고 쓰셔야 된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또 우리가 중요하게 볼 몇 가지 프로그래밍 언어의 특성들이 있습니다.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다른 C나 혹은 자바, 어, 다른 뭐 스칼라나 그러한 프로그램 언어와는 달리 파이썬 같은 경우에는 저 inferred data type을 사용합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어떤 변수를 사용할 때 그 사용하는 우변에 있는 equal의 우변에 있는 어, literal의 타입에 따라서 이 변수의 그 타입이 정해진다는 거죠. 어, 또 하나가 함수를 사용할 때도 좀 조심하면 좋 좋겠습니다. 예를, 이를테면 local 변수와 글로벌 변수를 어떻게 구별, 구별하는지 여러분께서는 어, 글로벌 변수인 줄 알고 사용했지만 사실은 local 변수가 되어서 문제를 일으키는 코드를 살펴보았죠. 아, 그런 것들을 좀 유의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또 클래스를 잘 활용하면 어, 전체 프로그램을 아주 어, 그 구조화된 코드로 유지시킬 수 있, 있고요. 또 여러분께서 이해하기 쉽고 또 관리하기 쉬운 어, maintainable한 그런 프로그램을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파이썬의 lab을 통해서 어, 파이썬을 좀 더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